어, 뭐 작업을 한다거나 외벽에 이렇게 뭐 작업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우리 달비개라고 한다는 얘기야. 음. 자, 사용 금지 조건이 있습니다. 요 달비개는 와이어로프가 연결이 되는데, 어, 우리 이거는 건설에서도 보셨고, 이런 기계 파트, 어, 우리 건설용 기계에서도 보셨고, 아니면 기계 파트에서 우리 장비, 어, 보실 때도, 어, 크레인 같은 거, 음, 할 때 우리 와이어로프 나오죠. 마찬가지입니다. 이건 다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와이어로프 같은 거 기준에 대해서 항상 제가 암기해 두세요 했던 거 그대로 다 나온다는 얘기예요. 이음매가 있는 거, 그리고 끊어진 소선의 수가 몇 퍼센트? 십 퍼센트 이상. 아, 끊어진 소수 이제 여섯 빼기 육까지는 안, 안 외우셔도 돼요. 요게 중요합니다. 소선의 수가 십 퍼센트 이상. 그리고 지름의 감소가 공칭 지름의 몇 퍼센트? 칠 퍼센트를 초과하는 것. 꼬인 거, 심하게 변형되거나 부식된 거. 음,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달비개의 달기 체인. 아, 체인을 사용하는 거의 대부분 여기 구십구 퍼센트라고 하면 좀 그렇고 구십팔 퍼센트 정도 다 와이어로프를 사용을 합니다. 현장에서는. 근데 이런 형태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, 어, 뭐 전문가로서 그리고, 어, 관리자로서 이런 것까지 다, 어, 알고 계셔야 된다. 자, 달비개 달기 체인 같은 경우는 길이가 달기 체인이 제조된 때의 길이의 몇 퍼센트? 오 퍼센트. 그리고 링의 단면 지름의 달기 체인이 제조된 때의 링의 지름의 십 퍼센트를 초과하여 감소한 것, 균열이 있거나 심하게 변형된 것. 어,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. 뭐 내용은 똑같기 때문에 조금 보시고, 중요한 거는 이게 가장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달비개의 와이어로프, 어, 사용금지 조건 좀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도 중요한 거는 작업 발판의 폭을 사십 센티미터 이상, 요것도 여러분들 형광펜으로 좀 칠해 두시고 나머지는 구조에 대해서 한번 읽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. 자, 달대비개라는 건 달대비개란 철골에 달아매어 작업 발판을 만드는 형태의 비계로 상하로 이동시킬 수 없고, 아까 같은 경우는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, 여러분들. 어, 달비개에 앉아서 높은 곳으로 올라갔다가 뭐 내려갈 수도 있는데, 요거는 상하로 이동시킬 수 없으며 철골 공사에서 많이 사용된다. 음, 철골 공사에서 사용이 좀 됩니다. 음, 근데 이건 시험 문제는 거의 출제가 거의 안 돼요. 어. 뭐, 요 정도는 한번 봐두시고, 뭐 중요하지 않고, 지금 낼 게 너무 많은데 맞죠? 여기서 일부러 틀리라고 일부러 이렇게 내진 않는다는 얘기야. 음. 자, 말비개. 음, 말비개 같은 경우는 비교적 천장 높이가 낮은 실내에서 보통 마무리 작업을, 그러니까 뭐 도배하거나, 여러분들 지금, 어, 우리 여러분들 지금 있는 뭐 독서실이라든지 뭐 공부하고 계신 데서 한 천장 올려보세요. 여기가 어마어마하게 높아가지고 우리가 손이 안 닿지만, 어마어마하게 높거나 그러진 않죠. 의자만 받고 올라가도 천장이 닿을 정도, 그 정도 높이에서 사용하는 게 이 말비계입니다. 말비계. 자, 비교적 천장 높이가 낮은 실내에서 보통 마무리 작업에 사용되는 것으로 종류에는 강립비계와 안장비계가 있다. 음, 요거는 크게 뭐 사용은 실제로 굉장히 많이 됩니다. 많이 되는데, 아, 좀 중요한 거는 지주부재와 수평면 간의 기울기를 칠십오 도 이하로 하고, 어, 그리고 말비계 높이가 이 미터를 초과할 경우에는 작업 발판의 폭을 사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할 것. 요 정도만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출제 빈도는 굉장히 낮지만 요 말비계가 삼 차에서 조금 은근히 나와요. 삼 차에서. 음, 삼 차에서 가끔 나올 때가 있다. 아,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거는 또 여러분들 일 차를 통과하시고 이 차까지 넘어가시고 삼 차 때 또 자세하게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동식 비계는 아까 이야기 좀 드렸습니다. 정의를 보시면 옥의 낮은 장소 또는 실내 부분적인 장소에서 작업할 때 이용하며 탑 형식의 비계를 조립하여 기둥 밑에 바퀴를 부착하여 이동하면서 작업할 수 있는 비계이다. 그래서 제가 이동식 비계 말 그대로, 어, 자유롭게 우리가 이동하면서 어, 이 비계를 사용하는 것이라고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우리 그냥 카트처럼